네, 안녕하세요. 계룡산 꽃도령입니다. 오늘은 며칠 전에 상담을 하고 가신 그 남자분 사례인데요. 그분이 이 영상을 좀 꼭 좀 올려줬으면 하는 말씀을 하시길래 이렇게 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주제는 바람난 아내 때문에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닌 남자분의 사례인데요. 그분이 이제 그 수원에 사시는 분이에요. 남자분이. 그래서 얼마 전에 예약을 하시고 이렇게 며칠 전에 왔다 가셨는데, 자기 이제 사주를 알려주시면서 자기에 대해 자기 사주팔자가 도대체 어떤 사주팔자인지 좀 알고 싶어서 왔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딱 보니까 그분의 이제 보니까 혹시 자영업 하십니까? 사업 하십니까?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식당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식당. 식당을 좀 그 장어집인가 뭔가 그 좀 이렇게 크게 하시는 분인데, 거기에 이제 이게 실장식으로 남자 종업원이 좀 젊은 그 친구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한동안 가족처럼 잘 지내고 했던 분인데, 그분 사주를 딱 보는 순간에 참 사장님은 이렇게 좀 처복이 상당히 좋지 않다. 그래서 일부 종사가 하기가 힘들다. 일부 종사라네. 참 아무튼 이렇게 초혼에 실패할 확률이 상당히 크다. 그래서 좀 그 아내한테 결혼하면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네. 예? 그랬더만 그 아내분이 그 이제 같이 남편이랑 장어집을 좀 운영함에 있어서 그 실장처럼 둔 그 남자분하고 바람이 난 거예요. 바람이. 이게 너무 가깝게 지내다 보니까 이제 그 직원하고도 이렇게 사장하고 또 이렇게 그 사장 와이프하고도 이렇게 좀 가깝게 지내다 보니까 같이 또 일 끝나면 술도 먹고 뭐 같이 농담도 하고 막 그렇게 이제 같이 이렇게 좀 많이 가까워졌겠죠. 그러다가 이제 그 남자 그 직원하고 그 와이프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가 된 거예요. 근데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의심을 좀 해서 와이프하고도 좀 이렇게 많이 다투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는 물증이 없으니까 이제는 그냥 그러다 말고 그러다 말고 그랬는데, 그게 알게 된 사실이 이제 어떻게 알았냐면, 이제 남편이 이렇게 일부러 나갔다가 이제 그 가게에 일을 들어왔는데 그 시간이 좀 한가한 시간이었대요. 이게 좀, 음? 점심시간이 지나고 저녁 시간이 오기 전쯤 이렇게 좀 그때가 좀 한산했다고 하더라고요. 한산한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랬더니 이제 와이프가 이제 없길래 이제 어디 갔나 이렇게 둘러봤는데, 이렇게 보니까 그 화장실에서 이렇게 그 남자 화장실에서 그 와이프가 나오더래요. 그래서 너 왜 거기서 나오냐? 그랬더니 왜 남자 화장실에서 나오냐 했더니 뭐 남자 화장실 청소했다고 하더라고. 청소하고 남자 화장실 너무 지저분해서 좀 청소 좀 하고 나오는 길이라고 이렇게 하더랍니다. 그래서 이제 뭐 그런가 보다 하고서 그 갑자기 그 사람 머릿속에 스치는 게 남자 걔 그 직원이 이제는 안 보이는 거야. 그래가지고서 걔가 어디 갔나 이렇게 봤더니 없어. 홀에도 없고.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느낌이 세고 이상해가지고서 그 남자 화장실을 갔대요. 가서 이제 그 문을 다 이렇게 해보니까 그 시간이 이제 순식간에 일어난 시간이죠. 이제 보니까 그 남자애가 그 남자 화장실에서 숨어 있었던 거예요. 응? 그래서 이제 그 남자 화장실에서 뭐 이렇게 조금 자기들끼리 뭐 스킨십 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이제 이렇게 뭐 밖에서 남편 목소리 나니까는 이제 그 와이프가 먼저 나온 거야. 그때도 그렇게 이제 그렇게 눈치를 챈 거죠. 그래가지고서 뭐 이제는 뭐 하냐 했더니 이제 뭐 화장실에서 볼일 봤다 이렇게 남자가 나오면서 그런 게 좀 엄청 당황한 그런 이제 기색이죠. 이제 그 남자 직원이. 그러고서 이제 그날 이제 일 끝나고 저녁에 들어가서 그 와이프한테 응? 이제는 이야기했대요. 왜 아까 남자 화장실에서 나왔고 걔가 그러고 또 왜 남자 화장실에서 있었고 나는 그게 좀 별로 의심스럽다. 어? 어? 내가 납득이 안 간다. 아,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 여자가 또 뭐, 이? 뭐 낀 것이 더 화가, 더 성낸다고 뭐 이제 뭐 자기는 완전 뭐, 이? 뭐 오리발 내미는 거죠. 이제 그날 저녁도 그렇게 하고 넘어갔고 그러다가 그 주방 그 이제 그 이모가 이제는 하도 이제 그 주방에서 일하는 그 여자분 한 이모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. 그 남자 직원하고 사모하고 이제 그렇게 좀 그런 사이라는 걸 눈치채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눈치챘는데 마침내 그날 그 여자분이 화장실에서 나온 날 있죠. 그 아내분이 화장실에 나온 날 그 이모가 그 화장실, 그 남자 화장실 그 안에서 이제 그 거기에서 여자분이 나오는 걸 본 거예요. 이제 그 같이 들어가는 걸 본 거야. 거기. 예? 그 남자 직원하고 그 와이프하고 그걸 이제 나중에 그 사장한테 이야기해 준 거예요. 그 예? 여자분한테, 사장님한테. 그러니까 그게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는 이야기를 이제 와이프한테 했겠죠. 어? 그날 한 번은 그렇게 넘어갔는데, 예? 예, 너를 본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. 어? 니네 둘이서 그 화장실 안에서 뭐 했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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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예? 내가 물어볼 때는 너 죽어도 아니라고 발뺌을 했는데, 어? 이렇게 너를 본 사람이 있다. 어? 응? 네 알리바이가 맞지가 않는다라고 이제 하니까 그때서 이제는 그 마누라가 사실은 뭐 그런 이야기를 하더랍니다. 좀 그런 사이가 됐다고. 예, 그것을 안 이상 남편이 이제 뭐 어떻게 또 참 이거 기가 막힌 노릇 아닙니까? 그리고 그 남자는, 그 남자 직원은 이제 잘랐어요. 보내고서 이제 장사를 하면 있어서 이 와이프가 이제 그 남자가 나갔으니까, 그만두고 나갔으니까 이제 쫓겨난 거죠. 나갔으니까 이제 이 여자도 이렇게 좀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자꾸 밖에서 이제 그 사람이랑 만나는 거야. 그 직원이랑 자꾸 만나는 거예요. 어? 이게 남편, 이게 영업 시간에도 막 이렇게 안 들어오고, 여자가 어떤 때는 외출도 하고, 외박도 하고 막 이러니까 이제 뭐 이거는 아니, 나중에는 마누라가 대놓고 이야기를 하더래요. 이렇게 이혼해 달라고. 어?
그래서 응? 애들도 지금 초등학생 하나랑 중학생 하나인데, 응? 응? 내가 자식을 봐서라도 응? 눈 감을 테니까 없었던 일을 할 거니까, 어? 그만하고 정신 차리라고 남편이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마누라는 이제 그 마누라 되는 사람은 이제는 죽어도 뭐 못하겠다, 뭐 이혼해달라, 어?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나오는 거죠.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분이 오신 거예요. 저한테 상담하러. 응? 도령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막. 남자분인데 등치는 뭐 산만한 사람인데 힘도 좋게 생겼더라고 남자가. 근데 참 그렇게 막 그 울고 제 앞에서 이렇게 눈물 흘리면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막, 응? 그래서 참 그런 모습을 보니까 저도 참 안타깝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까 참, 응? 애들만 아니면 자기도 해주고 싶은데 애들이 이렇게 있어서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. 그래서 뭐 부모님 계실 거 아니냐 했더니 부모님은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부모님은 모르신다고 이런 상황을. 그러면서 어디다 이야기할 데도 없고 그래서 하도 속상해서 도령님 영상 보고 이렇게 찾아왔는데 저희 와이프가 좀 이렇게 마음 잡고 좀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겠냐. 그래서 지금 나가서 집도 잘 안 들어오고 이혼해달라고 그렇게 와이프가 그런다면서요 했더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 헤어지세요. 내가 그랬습니다. 응? 뭐 제가 굿을 하라고 하기에도 그렇고, 응? 뭘 하라고 하기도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 여자는 정신이 나간 여자입니다. 응? 나가서 그렇게 그런 사람 만나서, 예? 생활해보면 얼마나 자기가 나중에는, 예, 잘못된 판단을 했고 잘못된 선택을 했는지 자기 스스로가 느낄 겁니다. 어? 그렇게 정신 못 차린 여자하고 살으면 뭘 겁니까? 그리고 다른 남자하고 나가서 그 지랄로 이렇게 몸뚱이 함부로 놀리고, 어? 그런 여자를 어떻게 평생 동안 믿고 살 거냐? 어? 이혼하셔라. 그리고 부모님이 아직 뭐 이렇게 나이도 많지 않으시다 보니까 애들 좀 이렇게 봐달라고 하고, 어? 부모님 용돈 많이 챙겨드리고 이렇게 하면서 해라. 근데 그분이 그것 때문에 이제 그 오시기 전에 딴 데 가서 굿도 했어요. 이렇게 그 마누라 때문에, 예? 이제 뭐 조상이 끌고 나갔다고 했대요. 조상이 끌고 나가서 이제 그 마누라가 나가서 이렇게 바람을 핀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말 같은 소리 해라. 응? 아니 조상이 자손들을 더 응? 어? 잘 살게 도와주질 못할 망정, 응? 잘 살고 있는 그 응? 자손의 이 마누라를 끌고 나서 바람피게 한다는 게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? 응? 그거는 그 인간 그 자체, 그 사고 방식 자체가 썩어 빠진 거지. 조상이 거기 왜 조상을 또 갖다 또 끼워 넣냐고. 응? 그건 아니니까. 그것도 뭐 1300인가 1200인가 주고 했다고 하더라고. 아이고, 그 돈 있으면은, 어? 애들 저기 뭐야 학원비나 더 주고 뭐, 이? 부모님 용돈이나 더 주고 그러지. 이? 그 쓸데없는 짓 했다고. 그렇게 굿하고 나서 마누라 들어왔어요? 그랬더니 뭐 들어오긴 그냥 뭐가 들어오냐고 이러더라고. 그래서 그거 뭐시라고. 굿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 정신 상태가 잘못된 거라고. 응? 뭐 그런 년이랑 뭘 다른 놈 좋다고 다른 놈이랑, 이? 홀딱 벗고 뒹굴고 그 지랄하는 거를, 이? 이? 그런 걸 들여다가 살면 뭘 거냐고. 응? 그러니까 저는 뭐 제가 뭐 판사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혼하라, 이혼하지 마라, 뭐 내가 이럴 자격은 없지만, 아무튼 사장님 팔자에도 참 처복이 너무 없고 또 그렇게 초혼의 이별수가 있으니 제가 볼 때는 더 좋은 사람 만나려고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으니까 깨끗하게 이혼하시고, 또 아직 본인도 젊으시고 또 본인이 능력도 있고 그러는데, 에? 뭐 걱정이냐. 이게 장사도 참 잘 되고, 지금 뭐 돈도 좀 벌어놓고, 또 뭐 크게 아쉬울 거 없답니다. 그런데 좀 살만하니까 그렇게 여자가 나가서 그 가게에 있는 그 직원하고 바람이 나가지고, 그렇게 좀 지랄 염병을 이렇게 떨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아내분이 이 영상을 좀 봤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아내분은 반드시 후회하게 될 거다. 어? 그 사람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돼서 그런 거니까 그런 사람이랑은 얼른 헤어지는 게 좋다. 빨리 헤어지는 게 좋으니까 얼른 마음 정리하시라고. 응? 자식을 봐서라도 이혼하라고. 응? 네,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한참을 우시다가 참, 그 도령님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래도 좀 많이 위로가 된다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가서 마음의 결정을 내려야 되겠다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부부간에 살면서 크게 뭐 이렇게 둘이 많이 싸웠다든가 뭐 이런 큰 그런 불화나 갈등은 없었죠 했더니 그런 거는 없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마누라 잘했는데, 예? 그렇게 너무 그 직원이랑 같이 이렇게 너무 같이 너무 가깝게 지난 게 너무 문제가 아니었나 싶기도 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문제가 있고 또 사장님 팔자에 그렇게 좀 처북이 너무 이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이게 좀 이게 일이 겸사겸사 된 것 같습니다. 예, 이런 것도 큰 인생에 살면서 공부다 생각하시고 마음 정리하시고 또 애들 봐서라도 다시 파이팅 하셔서 이렇게 잘 사실 수 있으니까 얼른 그런 아내분과의 그런 관계 빨리 정리하시고 새 출발하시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그래서 이제 가서 이제 부모님한테 다 이야기하고 이렇게 또 그 어차피 그 아내분이 이혼해달라고 이렇게 애걸복걸 하니까 그렇게 해야 되겠다고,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될지, 어떻게 내가 이걸 정리를 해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도령님 와서 상의를 드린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잘 오셨고 이렇게 잘 정리하셔서 깨끗이 마무리 잘 지으시라고 이렇게 하고서 가셨습니다. 그 가시는 뒷모습이 참, 너무 참 안쓰럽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은 참 심성도 바르고 괜찮으신 분이었는데 참 그런 분의 사연 이렇게 상담을 하고 그분의 사연을 듣다 보니 참 한쪽으로 마음이 좀 찡한 그런 또 느낌을 받았습니다. 참, 앞으로 그분이 살아가심에 있어서 인생을 살아가신 동안에 이렇게 좀 좋은 사람을 또 만나서 또 이렇게 잘 되기를 저도 이렇게 그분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드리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오늘 사연이 참 좀 이렇게 좋은 소식은 아니었지만 참 그런 안타까운 소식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전달하게 되었습니다. 요즘 이렇게 날씨가 많이 덥고 그러니 항상 건강을 챙기시고 항상 가정에 행복한 일들이 많이 많이 있으셨으면 바람입니다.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